안녕하세요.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투명한 가격 공개, 하부 리프트 검수, 시운전, 도막 측정, 스캐너 진단 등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돋보기 이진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패밀리카 기아 더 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십팔만 팔천, 현재 차량 판매가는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럭셔리 등급이지만 차량 옵션 알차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조금 많은 편이지만 차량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더 뉴 카니발만의 넓고 안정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전면 디자인 굉장히 큼지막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판금 상태 확인을 위해 도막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백팔십사, 백십구, 백이십칠, 백구십이, 백일, 구십칠, 백구십육, 백구십이, 팔십이, 백육십칠입니다. 도막 측정 결과 단순 판금 정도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측면부 보시면 구인승 모델답게 차체 사이즈도 크고 슬라이딩 도어 라인이 반듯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 컬러라서 흠집이 잘 안 보이는 편이고 판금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휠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쪽 휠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카니발 특유의 와이드한 리어 램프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는 느낌을 줍니다. 전고가 있는 차량인데도 트렁크 라인 반듯하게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트렁크 공간도 적재 공간 넉넉한 편입니다. 이제 일 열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일 열 쪽으로 넘어와 보셨는데요. 일 열 쪽 베이지와 블랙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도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핸들도 깔끔하고 스마트 크루즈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식 시동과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가능한 차량이며 공조기 버튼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에코 모드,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며 주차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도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뒤쪽 공간도 아주 넓은 상태입니다. 뒤쪽 열선이 탑재되어 있으며 위에 쪽으로 보시면 뒤쪽 공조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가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더 뉴 카니발 디젤 럭셔리 차량이며 키로수에 비해 판금 상태와 실내 컨디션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다른 더 뉴 카니발에 비해 차량 판매가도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가성비 차량으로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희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도막 측정, 스캐너 진단, 하부 리프트 점검, 충분한 시운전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고 있으며 비대면 탁송 거래도 꼼꼼히 검수 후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 돋보기 홈페이지도 운영 중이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